뚜빼기.
자기소르크 뚜배기.
오케이, 갑시다. 자, 일단 녹화 시작할 상대 착취 영감, 전멸 텔포, 암베사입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
암베사. 탑의 국밥 챔프가 된 암베사. 하루에 한 번은 진짜 무조건 보는 것 같아.
전쟁을 갈망한다.
암베사 뭔가 일로 올 것 같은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역시 온다. 나이스. 되게 안 좋고요.
나는 구원자가 아니다. 반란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살 수 있지? 오케이. 예. 아, 근데 플래시 안 쓰고 그냥 죽음을 받아들일 줄 알았는데 플래시 쓰네, 이걸?
몇 번이고 돌아와 그때마다 처치해 줄 테니.
암베사가?
내 앞에서 빈틈을 피해봐라.
아, 이게 슬로우 때문에. 제발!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다.
네 옷에 빨
오케이, 잡았어. 승전 못 잡아.
더블 킬.
오케이. 나이스 하고요. 진짜 EQ는 전설이다. 이걸 역관광을 하네.
불쌍한 어린 양.
오케이. 보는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삶의 속박에서 풀려났고
Top 붐.
아군이 당했습니다.
Bottom 붐. <laughs>
인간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Bottom이 너무 죽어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Bottom이 벌써 6death.
적을 처치했습니다.
7분에 6death면
부상을 입었군.
거의 뭐 분당 데스인데?
왕을 밟고 일어선다. 자유, 내 학살 속에서
아, 안되네. 되네. 아, 안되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쉽다.
누가 널 그리워하게.
여기서 이득 봤으면은 bottom이 똥 싼 거 회복됐을 텐데.
간지럽군.
상대 AP 4명이네. 암베사 빼고 AP 4명이다.
중력이라는 용광로에서 모든 생명을 다시 만들 것이다.
노틸도 AP니까. 이거 마법사의 최고 가구 마저만 주구장창 올리면 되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보라
어떻게 안 되나 저거? 아, 아쉬운데?
그게 종과 똑똑히 보아라.
강한 중이긴 한데 어딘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음으로 쌓아올린 왕좌다.
암베사 노플? 좋았다. 돌거북이로 피업하고 다시 가서 일단은 모스. 이코어라는 마최 갈게. 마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상대 AP 비중이 높아서 빼야돼, 빼야돼.
저자들이 권력을 내놓지 않는다면 내 손으로 빼앗아
누누 간다.
제압되었습니다.
너는 가는 거를 뭐 몰랐나?
나약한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죽었네.
망치는 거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누가 되어 누구나 선택권이 있지. 넌 죽는 걸 선택했고.
더블 킬.
이게 바로 닌탑과 마저를 적절히 간 다리우스.
저주도 없애야 할 왕좌는 언제나 남아있는 법.
누누 너고 암베사 너고. 아, 이걸 또 오는구나. 아, 아깝다. Q스킬 돌아갔으면 됐을 것 같은데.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bottom이 저렇게 멘탈 나간 듯한 플레이를 보여주면은 이길 수가 없긴 해요, 사실. 데스를 좀 줄여야 되는데.
이 정도쯤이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너무 심하긴 하다. Bottom 총합 데스 지금 18 데스.
신이라고 우기는 폭군을 하나 처치.
근데 남 탓하고 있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죽은 거 아니야?
사자 소굴에서 학살을 즐겨볼까?
빅토르마저 저런 플레이 보여주면 안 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너무 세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너무 세, 너무 세. 아, 근데 지금 스몰더가 던지고 있어요. 스몰더랑 쓰레쉬가 게임을 그냥 안 하는 급으로 던지고 있어가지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길 수가 없겠네, 이거. 이거 멘탈 잘 잡고 그냥 뭐 지더라도 라인전 졌더라도 잘했으면 이길만 한데 지금 top이 엄청 잘 커가지고. 그리고 빅토르 무난히 성장하고 있고 바이랑 이길만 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궁이 없어, 궁이.
너희 왕을 위한 희생이다. 안전한 그런 건 환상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봐봐, 이길만 하잖아. 내가 괜히 왜 얘기하는 게 아니랄까. 질만한 게임이면 나도 뭐 그냥 서렌 쳤을 텐데 진짜 이길만 해요, 이 게임.
마무리.
하필 근데 스몰더가 트롤을 해도 챔프가 스몰더라. 스몰더는 이제 스택 쌓이면은 세지니까 이제 스트라까지만 뽑고 마저 둘둘 하면은 진짜 진짜 유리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은 약하다.
아, 죽나? 와, 실식이 진짜 와.
제압되었습니다.
갈등이 있다면 대마시여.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게임은 안 끝낼 것 같은데?
무의미한 승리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자들이 권력을 내놓지 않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끝내야 돼, 끝내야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내지 못하겠다.
적들이 숨을 곳을
유차 50초, 전멸 103초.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끝났다.
더블 킬. 마무리.
가자, 가자, 가자. 그래, 이긴다 했잖아. 어? 이겼다. 남탓 안하고 채팅 안하고 열심히 집중하니까 얼마나 쉬워, 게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GG. 아, 다행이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딜량은 3등이에요, 3등. 좀 멘탈이 나갔던 스몰더가 정신 차리고 딜량 하니까 이제 1등을 했네요. 딜량 1등, 스몰더고 다리우스 받은 피량 2등. 15kill 10대 8어시. 와, 게임이 진짜 얼마나 빡셌는지 보여줄 수 있는 그런 KDA다. 10death. <laughs> 진짜. 자, 일단 녹화 시작할 상대 정복자 결의 텔 전멸 레넥톤인데, 레넥톤이 후픽했거든요? 근데 점화를 안 들고 왔네? 오, 다리우스 상대로 점화를 안 든 레넥톤이라 오히려 더 무서운데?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떤 플레이를 보여줄지. 비에고 정글.
네, 이거 진짜 패기로 플래시 뺐다. 킬가 안 나오는 거였는데. 딜교환 빡세게 하려고 유치하고 쓴 거일 거야.
퍼스트 블러드.
환상일 뿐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레넥톤이 저렇게 EW 이제 콤보 쓸 때 Q스킬 선입력으로 방어를 해줘야 합니다. 아우, 어디가 레넥형. 안돼.
모든 늑대와 폭군은 모조리 처치하겠다.
갈만한데? 됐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휴, 다행이다. 게이득 봤다, 게이득.
이제 내게 덤벼든 걸 후회하느냐?
텔도 빼고 킬도 따고 게이득. 이게 제가 빼지 않은 이유가 뭐냐면 제가 미니언을 다 정리했잖아요, 상대 미니언. 근데 이제 아군 미니언 다 살아있잖아. 그래가지고 아군 미니언이랑 사실 한 7대1이었어요.
내가 사라지면 늑대 무리는 패배할 것이다.
7대1. <laughs> 미니언 포함. 일방적인 딜교환. <laughs> 거리 유지만으로도 궁을 뺄 수 있다. <laughs>
피를 원하는 법.
비에고 있네? 비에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예? 안녕하세요.
쌓아올린 왕좌다.
레넥톤 대신 죽어버리네.
사자 소굴에서 학살을 즐겨볼까?
이거 다리우스가 집 갔다고 생각하고 라인 밀텐데. 그러면 킬각이거든. 잡았다.
이것이 반란이다.
W!
학살 중입니다.
<laughs> 잘 가시게.
아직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11분 타워.
쇠할 왕좌에 언제나 남아있는
평타만 때려야겠다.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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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궁. <laughs>
날뛰고 있습니다.
내 도끼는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우, 아우.
형 죽은 거 같은데? <laughs> 형 죽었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야, 14분 2차 타워. 실화? 가실? 형들? 2코어 다리스가 간다. 다 도망가는 중. 어떻게 안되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까비.
전장의 지배자.
아, 속박. 평타, 평타, 궁. 소라카 노플 아닌가요? 일로 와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나! 살려줘! <laughs> 나 살려줘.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안돼, 안돼, 안돼. 어떻게 안돼. 평타 W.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황금늑대는 할 거 오랜만에? 오랜만에 황금늑대 땡긴다. 야, 근데 진짜 황금늑대 오랜만이다. 오랜만에 해보려고 하는 거 같네. 황금늑대 꿀팁. 7시 방향에서 오른쪽에 있는 적을 궁을 사용하면은 잘 나온다. 그래서 왼쪽으로 가야 돼. 왼쪽으로. 7시 방향. 다리우스가 여기 있고 상대가 여기 있어야 돼. 탐켄치 위치. 그래야 잘 보입니다. 그게 유도가 될려나 모르겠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레넥톤 뒤태섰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로와.
정상의
안돼! 안돼! 나 황금늑대 해야 된다고! 안돼! 밀지마! 안돼! 안돼! 절대 안돼! 얘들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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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고 나온다. 비고 비고 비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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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리야 개간년아! 이걸 못해? 일단 딜량 2등. 딜량 2등, 바드피아르 2등. 일단 12kill 1대 3호씨네. 이겨도 이긴 것 같지 않은 이런 기분. 에이.
경기장이다!